오늘 볶음밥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저 이거 밥 두 개, 오뎅볶음을 해주세요. 먼저 오뎅볶음 만져주세요.
네.
근데 그 옆에는
뭐예요? 빈 건데요?
네, 네, 이걸 열심히 <laughs> 만들고요.
네.
현재 더 놨어요.
네.
자, 이제 하나를 더 잡을 거예요.
네.
보세요.
네.
하나는 이렇게 닫고요. 시작 누르세요.
네.
네 번 누르세요.
네.
그러면은 잠깐만요. 저 유튜브 좀 보고 싶어요. 계속 찍어주세요.
네.
저는 오늘 오랜만에 보는 걸 볼 거예요.
뭘 보실 건데요?
딸랑이요.
응? 뭐요?
버섯돌이.
버섯돌이?
이거 엄청 오랜만에 봐요. 이거 어벤져.
음, 역시 무언가를 가져온 것 같았어. 오, 오늘 혹시
혹시 유튜브 말고 우리 텃밭에
뭔가 너의 기운과 다른
자라고 있는 저것 좀 보여주면 안 될까요?
음, 이 기운은
대파도 궁금하고 아보카도도 궁금하고 애플망고도 궁금한데
그래, 이건 누군가의 초능력을 또 누군가에게 초능력을 전달할 때 쓰이는
어때요?
라바 지하철 이 호선. 봐봐.
<laughs>
라바 지하철 이 호선 봐봐. 봐봐.
응?
이 호선 봐봐. 이 호선 뒤에 보세요.
응? 왜? 어이?
라바, 라바 이 호선.
라바. 저 지하철 어디서 만나지?
그리고요, 보세요.
이렇게는 성현이도 참 많이 찍었는데, 그지? 이제 성현이만큼 지하철 많이 찍은 사람 없을 텐데.
라바 지하철.
오, 들어왔네?
라바 지하철 다음부터 서울에서 운행이래.
음.
잠깐만요.
저거 어떻게 해요?
네. 잠깐만요. 광고 가는 시간 기다리고 계세요.
뜨거우실 텐데.
이거 좀 빠져 빼서 여기다 놔주세요.
네.
얼른 가운데다. 완전 뜨거울걸요.
네, 됐습니다. 오, 됐어요? 뜨거워. 김나, 김, 김나면 뜨거워. 어, 그렇지.
빼서 뜨거운 거 좀 식히려고요.
네. 네. 그 다음은요?
뜨거운 일로 오세요. 다시 유튜브 보자죠. 뭐예요?
볶음밥은 언제 해요?
보세요. 이거 좀 여기다. 빨리 오세요.
뭐지? 라바들의 식사야?
네.
땀나시네요. 오늘 모기 밴다고 어디 다녀오셨어요?
보세요. 보세요.
으아. <laughs> 계속? 언제까지?
보세요. 이제 라바가 이제 헐크가 돼요. 헐크 됐어요.
우와. 왜 헐크가 된 거야?
바이러스 감염됐나봐.
아, 바이러스에 감염돼서? 자, 이제 종료할게요.
안 돼요.
오늘 라바 특선이에요?
보세요. 넣어주세요. 제가 하고 있을게요. 넣어주세요. 잘 넣었죠?
네.
그러면 이제 근데 이건 얼음이야.
이제 끊을까요?
안 돼요.
끝낼까요?
아니요.
어, 저 조리해야 되는데요.
저것 좀 해주세요. 저거 좀 자, 열어주세요.
무엇을요?
저거요. 저 빨간색이요. 배부요.
발부요? 열었어요.
이것 좀 해주세요. 아, 내가 하려고 했어요.
네.
잠깐만요.
뜨거운데 할 수 있으세요?
자, 줄게요.
네.
오잉.
<laughs> 눌렀다가 완전히 켜야지.
어떻게 되지?
완전히, 완전히 왼쪽으로 눌러야지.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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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됐어. 됐나요?
빨리 오세요. 라바 특집이에요.
이제 종료하겠습니다.
구독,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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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아니에요.
지금 아니에요?
자, 다 완성될 때까지 보여주세요.
자, 그럼 라바 보여주고 계세요.
네, 오세요. 불이 너무 많이 올라왔네.
어떡하죠?
자,
됐어요? 뜨겁습니다.
오세요. 오늘도 라바 특집. 네, 보십니다.
자, 성현이 촬영하고 있어. 아빠 해줄게. 자, 라바 보여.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